되게 중요한 경기라 생각했는데 2대1로 이겨서 그래도 다행이고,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안 아픈 사람들끼리 일단 픽 얘기를 많이 했고요. 밴 픽 얘기를 좀 많이 했고, 코치님이랑 저랑 감독님, 페이트 선수 그렇게 얘기를 많이 했고, 그리고 스크림 같은 경우에는 좀 엄청 많이 못해서 그냥 최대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밴 픽. 두 번째 판 같은 경우에는 제리 유미 주고 징크스 룰루 하는 거는 좀 저희가 안 해본 구도인데 그냥 좋아 보인다고 약간 얘기가 나왔던 거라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건 안 할 것 같습니다. 기인이가 일단 워낙 피오라를 잘해서 상대 top 3피 했을 때 후pick으로 하기 좋을 때 자기가 한다고 어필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근데 저희 조합이 또 그냥 피오라에서 한타도 할만하겠다라고 해서 그냥 한 것 같아요. T1전 때 세라핀이랑 카드를 찾은 그게 좀 큰 것 같고요. 분위기 반전도 좀 됐던 것 같고, 그리고 그 세라핀 픽을 찾은 이후로 저희가 또 새로운 픽을 찾으려고 계속 많이 연구하고 있어서 좀 더 결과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저희도 잘 모르겠고, 그래서 저희도 우리는 왜 그럴까라는 1승 3패 4패 할 때 우리는 왜 이렇게 초반에 많이 절면서 시작하냐 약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서 정확히 <laughs> 이유를 모르겠고, 그냥 긴장감이 좀 많이 부족하지 않나 저희 팀이 초반에. 네, 그런 것 같아요. 모함이가 신인이다 보니까 좀 새로운 픽할 때 <laughs> 자신감도 있고 좀 더 자신감이 넘치는 것 같아요. Hoit 선수는 이제 저랑 같은 약간 오래 했던 선수다 보니까 노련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담원도 저희와 다르지 않게 힘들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충분히 잘한다면 할만할 것 같기도 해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